용하다는 말에 나는 점을 보러 갔다. 청파동에서 숙대로 넘어가는 골목 중간에 빨간 깃발이 꽂혀 있었다. 노크하니 오십 대 초반쯤 돼 보이는 남자가 문을 열었다. 점 보시죠? 러닝 셔츠에 라면 국물 같은 게 묻어 있었다. 네. 방 안에는 좌식 의자가 앞뒤로 한 개씩, 재떨이와 담배, 라이터, 종이가 쌓인 테이블이 있었다. 눈길을 끄는 건 테이블 위에 쌓인 종이였다. 사람 허리 높이쯤 쌓인 종이들이 마치 한 장씩 던져놓은 것처럼 가지런하지 못해서 금방이라도 쓰러질 듯 위태로웠다. 그리고 종이 뒤를 보니 그 종이들은 죄다 이면지였다. 글을 쓴 것도 있었고 낙서, 붓글씨를 쓴 것도 있었으며 내용증명서, 인감증명서, 가족관계증명서, 부동산 계약서 등도 보였다. 어떤 점을 봐드릴까요? 점쟁이는 입에 담배를 물며 말했다. 시부모님과 가까이 살아서 피곤합니다. 왕래가 잦다 보니 여러 가지로 힘드네요. 그래서 이사를 할까 하는데 어디로 가야 할지 궁금해서 찾아왔습니다. 듣기에 따라서는 별 문제가 아닐 수 있었다. 시부모님이랑 가까이 살면 애도 봐달라고 할 수 있고 좋은 점도 있지만 사흘이 멀다고 찾아오면 피곤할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남편에게 시부모님 방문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로 줄여달라고 했더니 어느 날 밤 커튼을 걷어보니 집 아래에서 시아버지가 우리 집을 쳐다보고 있었다. 이사하는 방법 외에는 없었다. 이사를 하겠다고 말하고는 또 긴 싸움이 시작되었다. 시부모가 돈을 댄 아파트에서 뭐 때문에 이사를 하냐는 것이었다. 나는 아주 어릴 때부터 머리에 어떤 주제가 꽂히면 그것 하나만 끝까지 팠다. 어찌 보면 여자가 주변 머리가 없다고 할지 모르지만 나는 그랬다. 문을 걸어 잠그고 이사 가겠다고 생떼를 썼다. 가고 싶은 곳 세 군데를 적어주세요. 점쟁이는 한쪽 팔로 테이블 위에 놓인 종이를 지그시 누른 채 밑에서 한 장, 중간에서 한 장, 위에서 한 장을 뽑아 나에게 내밀었다. 내가 가고 싶은 곳을 정했으면 점을 왜 보겠냐마는 뜬금없이 물으니 그래도 생각나는 대로 종이에 적었다. 화곡동 하남시 천호동이었다. 여기까지는 그래도 최선을 다했다. 말만 하면 방향을 정해주고 부적이라도 하나 써줄 것 같았다. 그런데 점점 내 이런 기대는 무너지고 있었다. 내가 적어서 내민 종이를 본 점쟁이는 애들처럼 방긋 웃더니 입술을 모아 호호 소리를 냈다. 그리고 종이 한 장씩을 들어서 콧소리를 내며 냄새를 맡았다. 코인지 혀인지 나로서는 알 수 없었지만 종이를 거의 핥는 듯 보였고 이마에 종이를 붙여서 목을 앞뒤로 흔들어댔다. 내가 쓴 글씨에 불과했지만 아주 불쾌했고 더러웠다. 또 일어선 채 손바닥에 종이를 올려놓고는 무게를 재는 듯 아래 위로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입으로 하 숨을 뱉고는 종이가 바닥으로 떨어지는 모습을 구경했다. 종이 네 귀퉁이 중 어느 쪽이 먼저 닿는지 쳐다보기 위해 재빨리 주저앉아서는 바닥에 머리를 대고 쳐다봤다. 올망졸망한 그 눈빛이 아주 교활하기 짝이 없었다. 떨어진 종이를 보고는 천천히 엉덩이를 들더니 뭔가 이상하다는 듯 한참을 생각하다가 아주 약간 모서리가 생긴 종이를 주워 침을 바른 다음 반듯하게 펴기도 했다.
더럽기도 했고 이런 걸 한방에서 지켜보고 있는 것 자체가 불쾌했다. 점괘가 나왔나요? 내 점괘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자기 기분에 도취한 행동들이었다. 이런 사람에게 바랄 게 없지만 그래도 물어나 봐야지 하는 심정이었다. 네, 어떻게요? 화곡이라고 적힌 이 종이는 사망진단서네요. 종이 뒤에 사망진단서라고 적힌 걸 몰랐다. 참 잘 말랐네요. 내 귀가 팽팽하고 시멘트 벽돌 냄새가 나네요. 마른 땅 위에 서 있는 집이라 앞으로 가치가 있을 겁니다. 살기는 나쁘지 않으나 윤택한 삶은 아닐 겁니다. 그리고 시간이 갈수록 주변 사람들이 사라질 겁니다. 어디로 사라지죠? 죽어요. 어떻게요? 말라 죽죠. 종이에 쓴 동네 이름으로 신바람이 나 있었다. 하남은요? 하남은 습하네요. 옆으로 한강이 흘러서 그런가요? 이 종이는 과일 포장을 했던 종이네요. 종이 중앙이 푹 꺼졌죠. 여기서 썩은 살구 맛이 나네요. 고약할 정도는 아닌데 이 정도면 정북의 황천살이네요. 백 일 내로 집안에 똑똑한 자로부터 큰 흉악이 닥칠 겁니다. 내가 보기에는 그냥 똑같은 종이였다. 그나마 깨끗한 종이네요. 님이 쓴 하남에서 남자 미음안을 보세요. 중심에서 흘러온 물이 여기에서 딱 멈췄네요. 여기가 혈 입수네요. 아무래도 님은 하남 쪽으로 쳐다보지도 않는 게 최상입니다. 화곡동보다 더 안 좋다는 말에 나는 고개만 끄덕이고 있었다. 보자, 천호는 전봇대에 입춘대길이라고 적어 내놔도 비가 한 방울도 안 맞을 상이네요. 다만 종이 끝이 두 갈래로 갈라졌네요. 이혼수입니다. 죽는 그것보다야 갈라서는 편이 낫죠. 천호동에는 애가 셋인 시누이가 살았다. 마땅히 생각나는 동네가 없어서 적었는데 죽는다는 말보다 이혼이라는 말에 정신이 번쩍 들었다. 셋 중 어디가 좋죠? 셋 중에서는 천호가 낫네요. 이혼이 낫다는 겁니까? 살을 지고 살 순 없죠. 다녀본 점집이 부지기수인데 이혼을 하라 마라 하는 점집은 처음이었다. 나는 테이블 위에 돈을 올려놓고 일어섰다. 원래 내가 다른 사람에 비해 화가 많은 사람이라고 들었지만 더 앉아 있다가는 열이 뻗쳐서 입에서 욕이 나올 수도 있었다. 문을 열고 나가려다가 멈췄다. 보통 점을 보면 배경에 큰 불상이나 관우, 항우 등 모시는 신의 그림이 있고 지성을 드린다며 향과 음식이 놓였는데 그런 거 없이 종이로 점을 보는 이유가 궁금했다. 저는 소설가입니다. 갑자기 속은 기분이었다. 결혼 초에 소설가라던 남편 친구가 밤마다 술에 취해 집으로 찾아오는 바람에 남편과 크게 싸운 적이 있었다. 밤새 술을 마시는 것도 모자라서 마치 태엽이 풀린 뻐꾸기 시계처럼 잠시도 쉬지 않고 수다를 떨었다.
바지춤에는 항상 뭘 묻히고 다녔고 새집 장사하는지 머리에는 크고 작은 새집들을 이고 다녔다. 신이 내린 건가요? 아니요. 그러면? 한 십 년 집 안에서 소설만 쓰다 보니 이렇게 되었습니다. 소설 쓰는 거랑 점치는 거랑 무슨 상관이 있죠. 장마가 지면 사놓은 종이들이 부풀어 오르는 게 보이고 집에 쌓아놓은 종이 냄새가 변하는 게 보이죠. 또 종이에 쓴 글을 보면 글쓴이가 어느 시간대에 어디서 글을 썼는지 눈에 보이고 담배를 피우는지 안 피우는지 어떤 감정에서 글을 썼는지도 알게 되는 경지에 살짝 오르게 된 겁니다. 나는 문을 쾅 닫고 청파동 골목을 내려왔다. 십 년간 고생해서 그 분야의 일가를 이뤘다고 모두 돈 받고 점집을 여는 건 아니었다. 함부로 살이 꼈다느니 이혼수가 어쩌니 하면서 멀리서 찾아온 사람 마음에 비수를 꽂을 수 없는 것이었다. 집에 와서 샤워하고 소파에 누웠다. 이사를 하면 죽거나 이혼을 할 거라는 결론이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된통당한 기분이었다. 선무당에게 내 이야기를 구구절절 늘어놓았다니 화까지 치밀어 올랐다. 내 생각이 틀렸다는 것이었다. 그렇다면 조만간 집으로까지 쳐들어와서 감나라, 대추나라 할 시부모랑 같이 살다가 죽을 팔자라는 말 아니던가. 도저히 그대로 앉아 있을 수 없어서 나는 다시 청파동으로 갔다. 내기를 하자고요. 내가 말했다. 어떤 내기죠? 아까 나에게 말한 점괘가 틀리면 여기 점집을 닫으세요. 점쟁이는 또 담배를 꺼내 입에 물었다. 아무리 자기 전방이라고 해도 손님 앞에서 대놓고 담배를 피워도 되는 겁니까? 사람이 말이야 양심이 있어야지. 내가 하고 싶었던 말이 이 말인지도 모르겠다. 아니, 말끝에 따라 나온 양심이라는 말이 진짜 내가 하고 싶었던 말일 것이었다. 복채로 돈 십만 원을 늠름 주워 먹고는 여기로 가면 죽고 여기로 가면 이혼을 할 거라니. 적절한 문장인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목구멍에서 간질거리던 것이 쑥 빠져나온 듯 후련했다. 좋습니다. 여기까지 끝냈으면 얼마나 좋겠냐마는 나는 화가 나 있는 상태였고 그 약속에 대한 내 의지를 나름 보여주고 싶었다. 만약 당신 점괘가 맞으면 평생 내가 수발을 들겠습니다. 좋습니다. 나는 서둘러 천호동 굽은다리역 근처로 이사했다. 이삿짐을 다 정리해 놓고 나니 살 것 같았다. 점쟁이의 말은 생각나지도 않았다. 그냥 모든 고민으로부터 벽을 세운 기분이었다. 그 기분은 한여름밤 편의점 플라스틱 의자에 앉아 시원한 모카, 카페를 마시는 것만큼이나 달콤했다. 과거는 어찌 되었든 미래, 내 삶에 탄력이 생긴 것만은 분명했다. 이사한 뒤 남편은 회사에서 큰 프로젝트로 인정도 받았고 시부모님들은 이사 온 뒤로 자주 연락도 하지 않았으며 근처에 사는 형님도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안부 인사만 주고받았다. 탄력 있는 삶은 주변을 둘러보는 여유를 낳았다.
이 여유는 온전히 내가 세운 계획이었고 결과였다. 내가 대견스러웠다. 중환자실요? 시어머니가 병원에 입원했다. 그것도 딸이 사는 우리 동네 병원 중환자실에 입원한 것이었다. 쌍문동에 살 때보다 더 힘든 하루하루였다. 쌍문동까지 가서 시아버지를 태워와야 했고 다시 태워가야 했다. 시누이와 교대로 간호했고 남편은 퇴근하면서 병원에 들러 아침에 잠깐 집에 왔다. 정신없이 바빴다. 마치 누군가로부터 쫓기는 듯 했다. 한 달 정도 시간이 흘러서야 날 쫓는 게 무엇인지 알았다. 내가 점쟁이 앞에서 쓴 종이였다. 꿈에 내가 나무만큼이나 울창한 전봇대 숲에 들어가서 길을 헤맸다. 어느 날은 전봇대에 붙은 종이를 뜯으며 뛰어다녔다. 시어머니 병세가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으면 않을수록 자꾸 담배 연기로 가득 차 있던 점쟁이의 방이 생각났다. 어쩌면 나는 그 점쟁이와 사투를 벌이고 있는 듯 보였다. 의사 선생님, 어머니는 어때요? 지금으로서는 차도가 좋든 싫든 어떤 변화도 없다는 말씀인가요? 네. 남편은 옷만 갈아입고 집으로 오지 않았다. 대신 시아버지가 우리 집 소파에 앉아 있었다. 내가 병원에 안 가는 날은 형님이 셋 아이를 우리 집에 맡겨놓고 병원에 갔다. 어떨 때는 시아버지와 세 아이 밥상을 차려야 했다. 병원비를 한 달씩 우리 집과 형님 댁이 번갈아 냈다. 시어머니는 여섯 개월째 그대로였다. 마치 시어머니가 꾀병을 부리는 듯 어떤 변화도 없었다. 그제야 나는 그 점쟁이가 용하다고 생각했다. 나는 죽지는 않을 거라는 희망을 심어줬고 궁지에 몰린들 최악이 이혼이었다. 아버님, 생활비를 좀 보태주세요. 얼마나? 나는 실제 생활비의 두 배를 불렀다. 시아버지는 한참을 노려봤다. 그랬든 말든 나는 남편 도시락을 싸서 집을 나왔고 그날 밤 나도 병원에서 잤다. 아침에 집으로 가보니 시아버지가 없었다. 쌍문동 집으로 가버린 것이었다. 그리고 한 통의 전화를 받았다. 시아버지가 우리 아파트에 들어간 돈을 빼달라며 소송을 했다. 충분히 예상한 일이었다. 이 소송으로 나는 혼자가 되었다. 최악은 이혼이었다. 이 파지 가져가도 되죠? 나는 합의 이혼 의사확인 신청서를 한부 들고 청파동 그 골목을 걸어갔다. 다시 점집에 노크했다. 문을 열어줬다. 점쟁이가 내 이혼 서류를 종이 더미에 올리고는 담배 연기를 뿜어댔다. 뭘 해야 하죠? 내가 물었다. 우선 저 창문을 좀 열어주세요. 창문을 열었다. 눈을 뜰 수 없을 정도로 햇빛이 따가웠다. 햇빛 한 조각에도 내가 타버릴 만큼 따가웠다.